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명지대학교의 이영권 교수입니다. 아, 경제신문 편안하게 읽도록 경제용어 해설해드리고 있는 시간입니다. 자, 여러분들 가끔 이제 신문 보시다 보면은 핫머니 이런 얘기 나옵니다. 이게 뜨거운 머니다 이런 얘기인데 얼마나 뜨거우면 핫머니까 <laughs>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서 이게 핫머니가 도대체 무슨 뜻인가 얘기들 궁금해 하실 겁니다. 어, 글자 그대로 핫머니 하는 얘기는 굉장히 뜨거운 돈이란 뜻은요, 겁나게 무섭다 뭐 이런 <laughs> 얘기죠. 쉽게 얘기하면은. 요 핫머니라는 말은 어디서 나왔느냐면요, 정말로 요건 투기적인 이익을 찾아서 아주 단기간에 탁 치고 빠져나가는 굉장히 빠른 그리고 엄청난 속도와 의사결정을 가지고 국제금융시장을 이동해서 단기적으로다가 수익을 챙기려고 하는 단기 부동자금을 얘기합니다. 이 핫머니라는 녀석이 굉장히 많이 전 세계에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냥 구멍만 있으면 탁 치고 들어옵니다. 만약에 요즘에 우리나라에 증권이 굉장히 떨어지고 세계 증권시장이 팍 떨어졌다. 그러면 핫머니들은 어떻게 하겠습니까? 잘 노려보고 있습니다. 조금만 더 떨어져라. 조금만 더 떨어져라. 조금만 더 떨어져라. 다 떨어졌구나. 그리고 탁 치고 들어오면서 딱 끌어올린 다음에 탁 팔고 나갑니다. 요렇게 뜨거운 짓을 하는 녀석들을 우리는 일단 핫머니다 이렇게 별명으로다가 해두시면, 핫머니라는 건 나쁜 녀석입니까? 좋은 녀석입니까? 나쁠 수도 있고 좋을 수도 있습니다. 핫머니가 없다 그러면은요, 시장이 너무 맹맹합니다. 근데 핫머니가 너무 지나치면은 선량한 일반 투자자들이 아주 큰 코를 다칠 수 있기 때문에 <clears throat> 이거는 필요악처럼 반드시 있기도 해야 되지만 지나치면 곤란한 것이다. 이렇게 우선 제가 정의를 내려드리겠습니다. 여기에 약간 유사하면서도 반대되는 개념의 그런 돈이 있는데 이걸 헤지펀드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헤지라는 건 뭐냐면요, 여기 딱딱딱 쐐기를 박는다는 뜻이고 펀드는 자금의 뭉치를 얘기하니까 요거는 무슨 뜻이냐면은 핫머니는 투기적 이익을 찾아서 탁 치고 빠지는 거지만 핫머니는 반, 아, 저, 헤지머니는 반대로 위험을 좀 회피하고 절대 수익률 십 퍼센트면 십 퍼센트를 반드시 추구하면서 전 세계에서 그런 구멍을 찾아다니는 돈, 이런 걸 우리는 일단 헤지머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따라서 헤지머니는 일반적인 금융시장에 굉장히 좋은 역할을 하겠죠. 예, 핫머니보다는 훨씬 순한 양입니다. 그런데 이 헤지머니도 어, 역시 투자 수익률을 절대 수익률은 정해놨지만 굉장히 발빠르게 움직일 때도 있어서 이것도 역시 일반 투자자들이 경계해야 될 커다란 큰 손들이구나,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어떨까 제가 일단 말씀을 드립니다. 아, 세 번째 저, 여러분들한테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을 오늘 드려야 될 게 바로 키코라는 겁니다. 키코 많이 들어보셨죠? 이거 말도 많고 탈도 많고 우리나라에서 잘못 시행했다가 은행들이 욕 바가지를 먹고 앉아 있는 거, <laughs> 이거 키코입니다. 사실은요, 키코가 좋은 의미에서 시작이 됐는데 많은 사람들한테 굉장히 엄청난 손실을 끼쳐 놓았기 때문에 아, 이거에 대한 설명을 다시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키코, 케이 아이 케이 오. 이건 무슨 준말이냐면은 knock, knock이라는 것은 knock, 이게 두들긴다는 얘기죠. knock in 그리고 knock out. 요 두, 두 가지의 준말에서 케이 아이 케이 오 이렇게 씁니다. 요거 사, 환율 있지 않습니까? 환율에 상하를 딱 정해놓고 그 범위 내에서 지정 환율로 외화를 거래하는 상품을 얘기합니다. 환율의 상하를 만약에 구백 원에서 천 원 이렇게 정해놨다고 치면은 약정 환율을 천 원으로 일억 달러 키코 계약을 체결했을 때 만약에 환율이 구백 원에서 천 원, 이 상하단 범위 내인 구백십 원일 때는 당연히 달러당 구십 원씩의 싼 환차익을 누리게 됩니다. 굉장히 좋잖아요. 자기가 그 안에선 마음대로 사고 팔 수 있는 거니까. 반면에 환율이 구백 원 밑으로 툭 떨어졌을 때가 <laughs> 문제입니다. 이때는 낙아웃이 되면서 계약은 자동으로 종료가 되는데, 중요한 것은 그거 계약한 업체가 손실을 입게 되는 것들에 대해서는 미처 은행들이 업체한테 충분히 설명을 안 했기 때문에 이게 사회적인 문제로 크게 대두가 됐던 겁니다. 우리 키코 때문에 수백억씩 손해본 업체들, 수십억씩 손해본 업체들이 많이 있었죠. 그래서 만약에 키코 같은 데 가입을 혹시 하시더라도 정확하게 knock in, knock out, 상하한 선에 정확하게 움직이지 않을 때는 자기에게 손해가 될 수 있다는 것도 알면서 키코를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이영권 교수였습니다.